이 아말렉과 전쟁을 하고 있었을 때 사실은 다윗은 의도하지 않았으나 하나님의 역사의 일부로서 준비되고 있는 과정으로 삼으셨다는 거죠. 아말렉과의 전쟁을. 이게 무슨 말이냐? 아말렉과 전쟁을 이스라엘이 하는데요. 언제 처음 전쟁을 시작하냐면 모세가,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을 합니다. 그리고 홍해 바다를 건너죠. 바다를 가르고 마른 땅을 건너게 하십니다. 그 이후에 아말렉이라는 나라가 이스라엘을 습격합니다. 몰래 습격하죠. 아말렉과 전쟁이 처음으로 발발하게 되는데 이때 벌어졌던 전쟁이 어떤 전쟁이냐면 모세가 손들면 이기고 손 내리면 지는 그 전쟁입니다. 그 전쟁을 이기고 나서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뭐라고 말씀을 하시냐면요. 내가 아말렉을 없이 하여 천하에서 기억도 못하게 하리라. 그 전쟁에서 승리를 하긴 했으나 전쟁이 끝난 걸까요? 끝나지 않은 걸까요? 끝나지 않은 거거든요. 왜냐하면 아말렉이 완전히 진멸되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서 그 아말렉과의 전쟁이 이어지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근데 그 말씀의 바톤을 누가 받았느냐? 다윗이 받은 겁니다. 다윗은 전혀 의도하지 않았으나 자신의 가족을 구하러 그냥 전쟁에 참여하였으나 그 전쟁으로 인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이 성취됩니다.